안 되네. 밴드랑 싸우는 거 카드 세타.
뭐야 이거? 노래가 왜 나오다 말고 끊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다들 궁금해 하시는데 누가 사갔는지 <laughs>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누가 사갔는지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거래를 제가 직접 한 것도 아니고, 또 사가시는 분이 내가 누구다 이렇게 또 공개하는 부분은 아니라서, 그거는 제가 알 수가 없고요.
아닌데.
일단 어떻게 캐릭이 진짜 빠르게 빠르게 좀 정리가 됐네요. 갑자기 순식간에 좀 빠르게 정리되긴 했는데, 마지막으로 그래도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방송을 짧게나마 키려고 합니다. 저랑 철영도 퇴근하고 집 도착해가지고, 철영 씻고 형님하고 이제 무거운 짐 하나 털어냈으니까 같이 술 한잔 하면서 얘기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은 4년이라는 시간, 거의 4년이라는 시간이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어떻게 세계 일주 준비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막혀가지고 어떻게 게임 이렇게 하게 됐는데, 아닐걸요. 형님은 이제 아마 게임을 안 하실 생각이신 걸로 전 압니다. 아이고, 신하님 구독 감사합니다. 저 여기 사가신 형님이 제 방송 그래도 좀 많이 보셨다고 하는데 누군지 좀 알면은 좋을 것 같긴 하지만 비밀로 하고 싶으시다면 비밀로 <laughs> 하시는 거겠죠. 예. 하여튼 어찌 보면 되게 길었네요. 오랜 기간 했는데 아마 조만간 누가 사가셨는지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저희 쪽 연합에서 사간 느낌은 아니긴 한데, 저희 쪽 연합이었으면은 아마 알았을 것 같은데, 제가 모르는 걸로 봐서는. 드콘팀이 왜 해체되나요? 드콘팀 드콘 형도 있고 왕하도 캐릭 요번에 바꿔서 왔고, 그래가지고 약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무슨 캐릭 운전하시나요? 운전하지 않습니다. 저는 리니지2M 캐릭이 정리되는 순간 이제 더 이상 게임을 안 하려고 했어요. 저는 이제 게임은 앞으로 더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20살, 21살 넘어서 게임을 그렇게 이렇게까지 열성으로 한 적이 없는데, 30 넘고 게임을 이렇게 마지막으로 게임을 진짜 열심히 하지 않았나 싶어요. 혈비로 캐릭 샀다고요? 누가? 누가 사갔어요? 누가 사갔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누가, 아, 보스 형이 사가셨어요? 이거 확실한 정보예요? 보스 형이 사가셨을 수도 있지. 보스 형도 캐릭 이런 거 사는데 보스 형도 돈이 많으시니까 사는데 문제는 딱히 없으셨을 것 같지만, 그냥 막 뱉는 거라고. 짜짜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세요. 절대 못 사니까. 어? <laughs> 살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코코 형님 어서오세요. 아마 제가 게임 방송을 하는 거는, 아, 폭죽님 어서오세요. 제가 게임 방송을 하는 거는 아마 이게 오늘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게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다 형님들, 제가 세계 일주로 유튜브를 시작하면은 다른 채널로 어차피 시작할 것 같고, 이 채널은 사실상 이제 사라지는 그런 채널이라고 봐야 돼서 회원 이런 거 등록하신 거 다 끊어주세요. <laughs> 이제 이 채널 사라지는 채널이고, 어차피 알고리즘 이런 것 때문에 이 게임 채널로 계속 할 수는 없는 거라서. 아, 잠바 형님도 어서오세요. 아, 수누나 고마워. 그래가지고 저도 어차피 세계 일주 하는 거를 준비를 한 다음에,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
글루미스데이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이게 채널을 새로 만들 수밖에 없어요.
빠나 고생 많았어. 다음 컨텐츠 기대할게.
채널을 새로 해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소울 캐릭은 오늘 방금 팔렸습니다. 방금 한 10분 전에 팔렸어요. 5분 전인가? 10분 전인가? 한 10분 전에 팔렸습니다. 10분 전에 팔렸고, 아, 5분 전, 10분 전도 아니다. 제가 방송 키기 30초 전에 팔렸어요. 아, 네. 채널을 다시 <laughs> 만들면 거기 회원가입하면 된다고요? 네, 그쵸. <laughs> 근데 그게 또 1000명이 되고 또 그 수익 창출이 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때도 찾아와서 또 좋아해 주시면은 저야 감사하죠. 어찌됐건, 진짜 긴 시간이었는데, 군대 전역한 느낌 같네요. 시원하면서도 섭섭하고, 좀 그러네요. 마음이 좀. 또 남아서 계속 적들하고 싸우고 게임 계속 하실 형님들 또 두고 가자니 또 마음은 아프지만 어쩌겠습니까. 저 이제 씻고 거의 다 준비해가나 보네. 현복은 누가 됐건 현복을 하게 되면은 다 축하해줄 일이에요. 사실상 제가 나이가 어린 게 아니라서 그렇게 게임을 계속 할 수만도 없는 거고, 뭐야 이거는? 이거 복귀 이거 주는 건가? 근데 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군. 마지막에는 철영이 일을 시작하면서 거의 그냥 잘 때도,
빠나 고생 많았어. 다음 컨텐츠 기대할게.
이거 뭐 이렇게 늦게 또 다시 뜨는 게. <laughs> 하여튼 막 자면서 스트로 틀어놓고 막 뜨등 소리 나면서 적들이 때리면은 다시 일어나고 게임하고 이런 식으로 그래도 마지막까지 웬만하면 24시간 캐릭이 돌아가게끔 하긴 했는데 잘 돌아갔을지는 모르겠네요. 이제 푹 자는 게 아니라 이제 준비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시 헬스도 끊어야 되고 세계 일주 하려면은 다시 영어도 좀 빡세게 다시 공부해야 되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또 유튜브 채널도 미리미리 좀 세팅을 다 해놓고 가야 돼가지고, 오늘 밀린 잠은 술 먹은 다음에 좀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재미도 아이고 아이고, 제이 형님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소울님, 현빤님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제이 형님
같이 리니지 해주셔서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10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하여튼 뭐 방송이 좀 제가 좀 노잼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재미없었을 부분도 있긴 하지만 뭐 재미없었지만 뭐 방송 찾아와서 재밌게 그래도 시청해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게임 같이 하셨던 형님들, 뭐 적으로 있으셨던 형님들 뭐 다 사실 저는 감정 없이 했어요. 사실 뭐 적형들도 뭐 제가 NC 캐릭이라 NC 직원이라 뭐 이렇게 한 부분에 대해서 뭐 감정이 상했을 뿐이 뭐 만약에 아니라면은 감정이 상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떠나지만 저는 항상 그 생각은 변하지 않는다는 점 <laughs> 그거는 인지하시고, 하여튼 성우 형님 어서오세요. 캐릭 팔렸습니다. 하여튼 그렇고 지금까지 현빤 이거 게임 방송 채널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뭐 한 번씩이라도 놀러와 주시고 뭐 그래서 하여튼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그럼 가볼게요. 울기는 모르러. 아이고, 구매야 10만원 고마워.
그동안 고생 진짜 많이 했어. 함께해서 즐거웠음.
네.
앞으로의 인생 응원해.
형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이만 떠나보겠습니다. 린투엠 모두 화이팅 하세요. 안녕.